어떤 친구를 둘 것인지 신중하게 선택하라. 여선인거 여입질안지실 구입불문기향 직여지화해 여불선인 여의포어지사 구입불문기취 여겨지화해 신이군자 필신기소 여처자언. 선한 사람과 함께 있으면 난초가 있는 방에 들어간 것과 같아서 시간이 지나면 그 향기를 맡지 못해도 그 향기에 동화될 것이요. 선하지 못한 사람과 함께 있으면 생선 가게에 들어간 것과 같아서 시간이 지나면 그 냄새를 맡지 못해도 그 냄새에 동화될 것이다. 이 때문에 군자는 반드시 함께 지내는 사람에 대해 신중한 것이다. 이는 공자의 말이다. 후각은 쉽게 지치는 감각기관이다. 난초의 은은한 향이나 생선의 강렬한 냄새도 오랫동안 맡으면 둔감해진다. 친구도 오랫동안 어울리다 보면 객관적으로 바라보기 어렵다. 그 말과 행동에 별다른 저항이 생기지 않는다. 익숙해지기 때문이다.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는 자기도 모르게 동화된다. 그래서 어떤 친구를 둘 것인지는 신중하게 선택해야 한다. 선하지 않은 사람을 옆에 두면 점점 비슷한 사람이 된다. 의리 없는 친구는 사귀지 말라. 불결자와 휴요종, 무의지붕 불가교. 열매 맺지 않는 꽃은 심지 말고 의리 없는 친구는 사귀지 말라. 사람이 행동할 때 판단 기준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 바로 의와 이다. 유가에서는 의를 기준으로 행동하는 사람을 군자라고 칭송하고 이를 기준으로 행동하는 사람을 소인이라고 비난하지만 사실 두 가지 모두 살아가는 데 필요하다. 이해관계를 따지지 않고 살아갈 수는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친구 사이에서는 이익보다 의리가 우선이다. 작은 이해관계에도 태도를 바꾸는 친구는 곁에 두면 안 된다. 이익이 될 때는 간이며 쓸개며 다 빼줄 것처럼 하다가도 자기가 손해볼 것 같으면 거들떠보지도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의리 없는 친구는 사귀는 것이 아니다.
오래 사귀어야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다. 노요지 마려 일국연인심. 길이 멀면 말의 힘을 알 수 있고 시간이 오래 지나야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다. 짧은 거리는 힘센 말이나 힘이 약한 말이나 무리 없이 갈 수 있다. 먼 길을 가봐야 정말 힘센 말인지 아닌지 알 수 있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짧은 시간 겪어봐서는 상대의 마음을 잘 알 수 없다. 짧은 시간 가면을 쓰고 연기하는 것은 누구나 가능하기 때문이다. 오랜 시간 다양한 상황에서 어떤 말과 행동을 하는지 살펴봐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상대의 모습은 일시적이고 꾸며낸 허상일 수 있다. 배움을 좋아하는 친구를 가까이 두라. 여우 확인동행 여무로중행 수불수배 시시유윤 여무식인동행 여측중자 수부로의 시시문취. 배움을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가면 안개 속을 가는 것과 같아서 비록 옷은 젖지 않더라도 점차 물기가 배어 축축하게 된다. 식견이 없는 사람과 함께 가면 측간에 앉아 있는 것과 같아서 비록 옷은 더러워지지 않더라도 점차 냄새를 맡게 된다. 함께하는 친구가 배움을 좋아하면 나도 모르게 배우는 것에 거부감이 줄어든다. 사람이 뼛속까지 바뀌지는 않더라도 조금씩 변한다. 마치 안개 속을 걸어갈 때 물기가 촉촉하게 배어드는 것과 같다. 무식한 친구와 많은 시간을 보내면 식견이 좁아지기 쉽다. 사물과 현상을 다양한 관점으로 바라보기보다는 단순하게 해석하고 자기 편한 대로 판단하는 성향이 생길 수 있다. 변소에서 옷이 더러워지지는 않더라도 냄새가 배어드는 것과 같다. 배움을 좋아하는 친구를 가까이 두어야 발전이 있다. 배움을 통한 자기 성장이 우리 삶의 목적이기 때문이다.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진짜 친구다. 상식만천하 지심능기인. 서로 알고 지내는 사람이 세상에 가득하지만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은 몇이나 되겠는가? 사람들은 가면을 쓰고 살아간다. 그 가면 밑에 있는 진짜 얼굴을 보여주고 마음을 터놓고 지낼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친구다.
결혼식에 오고 장례식에 오는 사람은 그냥 알고 지내는 사람, 사회적인 인맥이다. 헛된 얼굴로 헛된 웃음을 주고받는 관계다. 사회생활을 위해서는 이런 관계도 어쩔 수 없이 필요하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어느 정도 관리도 해야 한다. 하지만 주위엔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전혀 없으면 인간관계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한다. 진정한 행복은 친구가 몇인지 숫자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진짜 친구를 사귐으로써 얻을 수 있다. 군자의 사귐은 물과 같다. 군자지교 담여수, 소인지교 감양예. 군자의 사귐은 물과 같이 담박하고 소인의 사귐은 단술과 같이 달다. 군자의 사귐은 의를 따른다. 물질적인 이익이나 아첨하는 말이 끼어들지 않는다. 그러기에 담박하기가 물과 같다. 소인의 사귐은 이를 따른다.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이익이 근본이고 서로 몰려다니며 듣기 좋은 말을 한다. 그러니 달콤하기가 단술과 같다. 군자의 사귐에는 가식이 없고 화려하지 않지만 서로의 성장과 발전에 도움이 된다. 소인의 사귐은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지만 이익이 담보되지 않으면 언제라도 끝날 수 있다. 개인의 성장보다는 이익이 우선이다.